안녕하세요. 지금 새벽 5시 반인데요. 머리가 아파갖고, 이빨 아프고 머리가 아파갖고 깼어요 또. 이거 진짜 몸이 아프면은 너무 힘들어요. 잠도 제대로 못 자고. 눈은 감기는데, 아휴, 미치겠네. 눈은 감기는데 통증이 있으니까, 아휴, 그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요? 몸은 피곤한데 잠은 안 온다, 뭐 이런 개념으로 봐야 되나? 어떻게 봐야 되지? 뭐 그런 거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졸리긴 한데 자지는 못하는 그런 상황이랄까. <laughs> 아유. 어휴. 피곤해 죽겠는데 잠을 못 자나, 이거. 눈이 충혈됐죠, 많이. 피곤해요. 졸립고. 더 피곤해야 이거 통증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? 아니면 더 졸려야 되나? 많이 졸렸는데. 아파. 예, 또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이고.
약을 먹고요. 지금 이러고 있는데 머리는 지금 안 아프고요. 이렇게 딱 가만히 있으면은 좀 괜찮은데 약간 꽉 깨물면은 아팠던 그 느낌의 한 10분의 1? <laughs> 느낌은 살짝 나요, 살짝. 근데 확실히 약을 먹으니까 확실히 좀 안 아프죠, 아무래도 약을 먹고 나니까.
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좀 고생 좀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영상 아까 보셨죠? 새벽에 너무 아파갖고 일어났다가 <laughs> 잠 못 자고 회로 뭐라고 얘기했는지 모르겠어요. 아주 잠결에 막 얘기한 거라 제가. <laughs> 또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일단 이거 저기 핸드폰을 또 손으로 들고 하니까 위험하잖아요. 자, 이제 끄고요. 예, 지금 오토바이 센터가 있고요.
초당 100 얼마나 120만 원 할 것 같아요.
앞 브레이크 라이닝하고 오일하고 이렇게 교체하러 왔습니다. 아이고, 오늘도 5만원이 또 나가네요.
아, 그거 비싸요. 다 BMW 지금 저가 에어컨 아니에요. 네, GMC가 없어요.
지금 6시 가까이 돼가고 있고요.
네, 네.
지금 29개 정도 탔고요. 날씨가 좀 이제 좀 쌀쌀해지는 것 같아요. 춥습니다. 지금 앞에 그 히터가 있어갖고 좀 얼굴이 약간 빨간색이죠. 네. 사무실 가서, 여기 오토바이 센터에서, 이거 누룽지 먹으라고 줬어요. <laughs> 사무실에 가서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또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<laughs> 일하다 보면 참 이런 경우가 많아요. 어떤 경우냐면 호출을 했어요. 호출을 하고 기다리는데 계속 이제 안 받는 거예요. 안 받다가 이제 늦게 이제 문을 딱 열어줬어요. 열어줘서 문을 열고 딱 나왔는데 제가 지금 지하 2층이거든요. 여기가 지하 2층에서 이제 막 화살표가 딱 뜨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쭉 올라가요. <laughs> 와, 정말. 조금만 빨리 열어줬으면은 이번에 그냥 타고 그냥 바로 올라가는데, 안타깝죠 정말. 그 찰나를. 그러면 손님은 또 이럴 거 아니에요. 내가 아까 열어줬는데 왜 안 올라오지? <laughs> 이럴 거 아니에요. 조금만 빨리 열어주라고. 그러면은 벌써 올라갔지. 아이, 진짜. 에휴. 또 밑으로도 한 칸 내려갔네 또.
아이고, 엘리베이터는 참 힘들어요, 타기가. 네, 오늘 마감 영상은 사무실에서 하네요. 오늘 11시 반부터 1시까지 일을 한 거죠. 예전에는 처음에 여기 사무실 들어왔을 때는 진짜 쉬는 날도 없이 일했던 것 같은데, 그때는 막 3시까지도 하고 새벽 3시까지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. 11시부터 막 3시까지 하고. <laughs> 근데 너무 힘들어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정신이 몽롱해져요. 그러면 힘들죠. 그래서 이제 11시부터 1시까지로 이제 거의 하다가 그래도 또 술 마실 시간도 없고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이렇게 됐는데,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은 월요일하고 화요일 날은 1시까지 보통 하고요. 그리고 이제 다른 날들은 거의 11시 되면 이제 퇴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오늘도 날씨는 저녁 되니까 좀 쌀쌀했어요. 오늘 쌀쌀했고, 콜은 그냥 꾸준히 탔던 것 같아요. 꾸준히 탔던 것 같고, 원래는 오늘 쉬는 상점도 많고 그래서 그래도 15만원 정도는 벌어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제 기본적인 생각을 했어요. 15만원 이상만 벌어가자. 근데 다행히 오늘 25 가까이는 찍은 것 같아요. 조금 모자라긴 한데요. 아무튼 오늘도 고생 많았고 저 스스로한테요. <laughs> 그리고 이빨 아픈 거는 제가 약을 먹어서 이제 통증은 없어요. 통증은 없는데 약간 혀로 이렇게 딱 만져보면 약간 부은 게 아직 안 가라앉았어요. 일 끝나고 지금 밥 먹고 사무실에서 대충 때우고, 그다음에 약을 먹어야 되니까요. 그래서 약 먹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내일도 또 오늘처럼만 좀 벌었으면 좋겠네요. 내일은 또 어떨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게 운칠기삼이라 <laughs> 일도.
고생들 많으셨고, 아마 지금 이 시간에도 지금 1시인데요. 새벽 1시인데 지금 이 시간에도 아마 열심히 일하시는 또 분들도 계실 거고, 아니면 또 전에 또 끝나셔서 이제 휴식을 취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아무튼 두루두루 고생 많으셨습니다. 많으셨고, 예, 또 내일 또 활기찬 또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맨날 그 레퍼토리 똑같아요. 희망 잃지 마시고, 로또 같은 경우도 그래요. 하다 보면은 뭐 언젠가는 1등 되겠지 또 안 되겠어요. <laughs> 예, 고생하셨습니다. 내일 또 뵐게요.